응?
아,
빛바랜 도로.
아, 세상 초록초록하다. 안 보여.
보일 거야.
보인다. 안 보여.
보일 거야.
너무 예쁘다. 남이 예약한 자리 옆자리에.
딱 느낌이 상견례 자리지?
어, 딱 생겼네.
그치.
어,
느낌이 딱 상견례.
고급진 한식당이었어.
응.
이야, 자세히 보니까 잔도 잔인데 금수저가. 아이, 우와, 하나에 다 안 들어와.
음,
어마어마하다고요. 떡갈비, 생선,
굴비인가 보다.
육회, 더덕, 뽕잎. 괜히 소개하고 있어. 아, 이거는 조개에다가 한 거야. 회도 있고, 얘는 청국장,
그런 거.
얘는 송이구이. 잘 먹겠습니다.
구이부터
음. 팥이 들어간 <laughs> 인삼?
인삼?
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두꺼비? 우와. 진짜 한여름 같다. 멋있어.
비가 많이 내린 직후라 벌레도 없네.
응?
쓰내려, 쓰내려?
쓰내려. 쓰내려. 진짜를 찾았습니다. 우와.
축제 봤다.
끝.
끝.
<laughs> 패스.
응.
하이패스.
축제 봤어, 축제.
저 이상. 봐봐. <laughs> 세상 소중하게.
이거 개구리 아닌데.
<laughs> 이 뒤에 도로 배경이랑 이거랑 너무 웃겨. 군립공원. 우와. 그 하얀 가방에 넣어놨어. 없어?
응, 빠졌나?
떨어졌나 보다. <laughs> 심지어 이름이 중계야. 띠롱. 해봐. 귀여워. 노란 티. 귀여워. <laughs>
버스 기다리는 중.
좋아, 좋아. 오, 멋있어. 바다다. 바다 앞 카페. 사실은 카페.
라운지. 오, 우와.
여기였네.
전혀 다른 세상. 우와. 심지어 아무도 없어. 저기도 좋다. 우와. 일단 누워. <laughs> 좋다. 적벽강 노을길. 위험한 건 안 돼, 얘들아. 던전. <laughs> 던전 입성.
이렇게 표지판
<laughs> 이름 모를 던전.
어, 어.
<laughs> 왕. 오랑우탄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?
바람 안 부니까 낫다.
그러게. 여기 길이 이어졌구나.
음,
저기도 포토존인가 보네.
그런가 보네. 뚫려 있어.
진짜 길 같다.
어, 사람이 다녔었어.
우와. 빛이 보이네. 와, 멋있다. 바닷가 왔다. 돌 줄게. 예쁜 거.
이렇게 두 개, 두 개만.
두 개? 두 개만? 예쁘다. 짠.
응.
왜 이상한 사람으로.
세상에. 쌀 마실게. 오, 소리.
와.
진짜 제대로. 오.
오.
아, 여기 카페에서 음악 틀어놨나 보다. 아, 옛날 노래네. 전망대 가는 길. 저기 위. 오, 바람, 오, 바람. 으아, 으아. 우와. 우와.
단정한 거리를 두고 저 인간은 새우깡을 주고 싶지 않을 것이다.
그러게. <laughs> 도망도 안 가. 줄 거면 빨리 줘라 이거야. 우와. 으아, 차가워. 야, 진짜 차갑다. 이야, 이야, 얼음물이다.
오. 숙박 예약했어요.
봉투값은 얼마야?
1,000원.
1,000원. 에어컨 충전 카드. 충전해서 쓰는 거야?
그렇대.
신기하다.
예전에 대만 어학연수 갔을 때 거기가 에어컨 충전 카드식이었는데.
예뻐. 건물 예뻐.
예.
식당에서 노을 보이겠다. <laughs> 도망간다. 도망간다.
응?
<laughs> 집게가 연약해. 만두 들어있네.
두 개, 두 개는 이제 1년 조회하니까 그게 힘들고.
조금 더 익어야겠다.
더 익어야 돼? 다시.
이게 딱 떨어져야 되거든.
아, 똑 떨어져야 돼?
음.
맛있어져라. 짠. <laughs> 안녕.
또 닫은 거 아니야? 어, 차가 있나?
열었나? 열었다. 열었다. 안녕하세요. 우와, 추워. 와, 이뻐. 세상 우아하게 흔들린다. 키 되게 크네. 변산 안녕.
부안, 부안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요거?
음.
지글지글지글지글. 비빔밥.
10,000원의 행복.
10,000원의 행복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개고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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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영차, 영차다, 영차, 영차.
또 어느 날 땅바닥에 주저앉은 시계 아저씨를 부추기는데, 눈이 안 보여! 눈이 안 보여! 아저씨 안 보여! 안 보여! 멀쩡히 걷고 멀쩡히 사람들 다 피하면서 계속 눈이 안 보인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다가 속보인가 아저씨를 재촉해서.